형님네도 혹시 그 가족력이 있으신 거예요?
아, 당뇨 가족력이 좀 있으신가요?
음, 맞아요. 사실 아버님도 이 당뇨를 앓으시다가
어, 어.
어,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어요.
어.
저희 아버지는 원래 풍채가 굉장히 좋으셨거든요. 뭐 운동도 잘하시고 검도도 하시고 또 옛날에 배우셨으니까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어느 날 이제 등산을 하시다가 이 당, 쓰러지신 다음에 당뇨 판정을 받으신 거예요.
아, 그랬구나. 아유. 아.
아유.
아.
그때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는데 그때부터 십팔 년 동안 계속 이제 저 쓰러졌다가 일어나셨다가 쓰러졌다가
되게 빨리 그러셨네.
어.
일어났다
그 어머님도
아유,
그런 거죠. 그래서
힘드시고.
아유,
그때 당뇨 합병증으로 그때 어머, 아버지가 눈이 잘 안 보이신다고 그러더라고.
아유.
아유,
그러더니 또 고혈압, 팔다리 마비, 나중에 이제 발이 이제 이쪽 팔하고 이 두 다리가 이렇게 오그라들더라고요.
고혈압. 아,
음,
어.
그래서 별의별 걸 다 해봤는데도 안 되고 나중에는 이제 뇌졸중으로 돌아가셨죠.
맞아요.
아, 세상에.
아이고.
그래서 저희 아버지, 어머니 또 고생하시고 우리 가족들까지 지금 여자 형제들도 당뇨기가 다 있어요.
음, 당뇨.
저도 관리를 되게 열심히 했는데도 저도 전당뇨가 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
전 당뇨까지.
아, 그거 안 돼. 내가 보니까는 뭘 이렇게 커피도 뭐 좋아한다 그러면서 그거 다 믹스된 거 많이 먹더라고. 또 먹고 또 먹고. 근데 이제, 이제 신사 아가씨 만날 때만이라도 내가 이제 잔소리 한다.
어, 아, 그 같이 드라마 하면서도.
네.
그냥 믹스 커피는 정말 안 좋아요.
믹스 커피를 먹어요, 믹스 커피를.
믹스커피 좋아했지?
어, 그걸 먹으면 안 돼.
믹스 커피를 좋아서 먹고 고기 같은 것도 이렇게, 아, 거기 이제 그
아,
음, 어.
치킨집을 하니까 치킨 나오면은 내가 보면은 다른 사람보다 굉장히 욕심을 내.
아, 아, 소품으로 있는
어, 잘 먹어.
제가 좀 많이 먹긴 해요.
치킨도.
어.
<laughs>
우리가 보통 이게 소품 나오는 음식 먹는 척만 하거든.
근데 이분은 아,
근데 도환 형은 다 먹지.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어. <laughs>
그 닭이 진짜
맛있어. 나도 먹, 나도 먹어. 나도 먹기는
어.
옛날 소품은 못
먹으니까. 근데
아, 성격이 좋으셔서 입맛이 까다롭지도 않으신가 봐요.
먹는데 요즘 예. 그거 먹고
네.
그러시구나.
나머지는 싸가요, 제가. 그거 버리면 안 되잖아.
어. 아, 그럼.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니 또 같이 드리고
아깝지. 어머니 또 드리고.
어.
이 전, 전자레인지 뭐.
당뇨 전 단계에서 그렇게 또 튀긴 그 닭을 많이 드시면 안 좋아.
아, 맞, 아니, 맞아요.
그럼요.
아니, 근데.
안 좋은 거 아는데 뭐 어떡하겠어.
네.
<laughs> 버리는 거보다.
아니, 저도 지금 걱정되는 게 부모님이 다 당뇨 그러면은 지금 굉장히 좀
음.
배도환 씨도 위험할
위험하죠?
어, 굉장히
수 있는 거잖아.
아무래도.
전
위험하죠.
식생,
단계인데.
왜냐하면 부모님 두 분이 다 당뇨이셨기
식생활은
그러니까.
때문에. 근데 사실 이미 대한민국은 이 당뇨와의 전쟁 중이거든요.
음, 음. 음.
현재 우리나라 이 서른 살 이상 당뇨병 환자가 한 오백일만 명.
근데 되게 너무
와,
어,
아우, 많구나.
많다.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그렇죠.
맞네. 오천만 명 중에 오백이면.
오백일만 명이니까 그렇죠.
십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국민 열 명 중 한 명이 당뇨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아유.
이 당뇨병 환자를 조사한 결과 세 명 중에 두 명이 이 당뇨 가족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당뇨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머나. 조심해야 돼. 음, 음, 음.
실제로 당뇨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당뇨 발병 위험이 최대 여섯 배까지 증가한다고 하니까 이제 배도환 씨, 배도환 씨 경우에는 특별히 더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이미 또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으셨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소품 닭 이제 어, 어 아깝더라도 조금 포기를 <laughs> 하시는 게, 네.
또 좀 아깝더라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처음에는 증상이 전혀 모르죠.
처음에는 그러겠지.
다행히 또 없어서.
합병증이 나타나야 알 수가 있었는데
음.
음.
아,
그래서 과거에는 병이 한참 진행된 다음에 알았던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건강검진을 많이 하니까 일찍
그랬구나.
그러면 이제
음.
알 수.
아무래도 이제 우리 혈액 속에 그 포도당이 넘쳐나서 생기는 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습관, 체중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우리 도환 형님 같은 경우는 체중 관리를 잘 하시는지.
음, 음, 음. 그렇지.
네. 사실 제가 과거에 구십삼 킬로그램까지
어. 그러니까 저도 옛날
네?
넘어간 적이 있었어요.
어. 근데 키가
기억에는 굉장히 좀,
예,
크시니까 좀.
어.
그때 산 너머 남촌이라는 드라마를 촬영할 때인데, 아, 시골에서 <laughs> 촬영하니까 얼마나 인심이 좋겠어요.
어.
드라마만 잠깐 끝나면 그냥 야, 너 이거 먹어, 고구마 갖고
아.
어. 또 잘 먹잖아, 또.
고기가 좋아.
오.
또 저녁에 또 나가서 또 막 사줘, 술 줘, 뭐 몸에 좋다는 건 다 주는 거예요.
어. 어.
그런 거 먹다 보니까 체중이 구십사 킬로그램까지 쫙 올라가더라고요.
와. 야.
아이고야.
관리를 소홀히 하니까 식후 혈당이 무려 삼백이십팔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어머나.
어머머머.
식후 두 시간 혈당이 삼백이 넘네.
어머나, 어머나. 그럼.
네. 아, 두 시간은 아니지만 하여튼 먹고 나서
어우, 그건 굉장히.
아, 네.
그때 쟀을 때 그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그럼 삼백이십팔 많이 올라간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당뇨 진단이 가능한 거죠.
그때부터 이제 예, 사태 심각성을 파악하고 야, 이건 아니다.
아.
네.
그때는 제가 또 막 힘들 때라서 그 체중을 그때 감량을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음. 어.
나도 얻어 들은 소리인데
아.
어.
전 단계라고 해서 방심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게 전 단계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미 들어갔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바로야 바로.
그 사실 이걸 시작으로 해서 당뇨만 있는 게 아니라 결국 나중에는 이걸 시작으로 해서
음. 음. 합병증.
그렇죠.
합병증 때문에
그렇죠.
그렇대.
가장 큰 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근데 네, 맞아요.
응.
자, 우리 당뇨 진단을 받은 후에 펼쳐질 미래의 합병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자, 첫 번째는 끈적 혈액의 경고, 바로 이겁니다.
췌장암. 췌장암.
췌장암.
네.
아, 너무너무 무시무시해요. 아우, 얘기 듣기도 쉽지 않다.
무섭죠. 암 중에서 사실 제일 두려운 게 바로 췌장암이기도 하잖아요.
아우, 너무 싫다. 예, 예, 예.
아까 앞서서 당뇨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인슐린의 기능, 또 인슐린이 부족해지면 생길 수 있는 병이라고 했는데 인슐린을 만드는 기관이 바로 이 췌장 아니겠습니까?
음, 음, 네. 음, 음.
그런데 사실 췌장에는 주변에 있는 혈류가 굉장히 빠르고 활발해요.
아,
그래서 암이라고 진단이 딱 받는 순간 주변 장기로 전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너무 무서워.
이게 주요한 혈관을 통해서 조금만 전이되기 시작하면 수술도 너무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생존율도 굉장히 낮은데요.
음,
당뇨병이 있으면 당뇨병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이 췌장암에 걸릴 가능성이 이 점 구 배 정도 높다는 보고도 있거든요.
음. 아,
거기다가
어마어마하네. 그럼 이 사실 이 췌장암 걸렸다고 하면은 바로 얼마 있어서 그냥 바로 부고가 날라오더라고요.
아우, 무섭다. 음, 음.
그 정도로 이 췌장암은 정말 무서운 거고 결국 이 췌장암은 결국 당뇨로 시작되는 거잖아요.
아, 음.
그렇죠.
음. 야, 근데 이게 당뇨병이 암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 이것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뭘까요?
당뇨 발?
발?
네. 많이 좀 들어보셨을 건데 제가 말레이시아의 한 사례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당뇨발이요? 예, 예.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열세 살짜리 아기, 아이인데요.
뭐지 이게? 네.
어릴 때부터 탄산음료를 그렇게 많이 마셨대요. 거의 물 대신 탄산음료를 마셨던 친구인데 어느 날 이제 발바닥에 상처가 생기고 나서부터 그게 발이 부어오르고 이제 고름과 함께 심한 악취가 나면서 이제 병원을 갔대요.
음. 음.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세상에 다리를 절단해야 된다.
음. Oh my God.
이런 이야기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지속적인 탄수화물 섭취로 인해서 당뇨가 있었던 거예요.
음. 아.
그러면서 이제 상, 당뇨 발바닥에 상처가 나면서 그게 이제 당뇨 발이 돼버린 거죠.
음.
근데 이제 당뇨를 오래 앓으면 이 신경으로 가는 혈관이 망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감각이 둔해져요. 그러니까 방,
음.
음.
발바닥에 상처가 나도 모르고요. 아까
아이고.
모르는구나.
혈관, 이제 당뇨는 혈관병이라 했잖아요. 특히 심장에서 멀리 있을수록 혈관이 얇아져요. 그러니까 이런 혈관들은 더 잘 막히게 되는 거죠.
그렇겠다. 아.
그러니까 상처 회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네. 이게 막 돌아야 되는데.
피가 안 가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곪아지고 결국은 거의 뭐 뼈까지 드러날 정도로 살이 썩어진다. 이렇게 보셔도 되거든요.
아이고.
아유, 세상에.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당뇨로 인해 족부를 절단하는 사람이 한 해 평균 이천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음. 이천 명이요?
야,
예, 그리고 네.
그래, 나 그냥 가까이,
우리나라?
음.
가까이 있는 분이 발가락 자른 건 보통이야.
맞아요. 맞아요.
나 많이 봤어.
야, 무섭다, 무서워.
아, 자, 이어서 정말 무서워지네요.
어.
자, 이어서 점점 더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 무슨 질병이 찾아올까 보시죠. 자, 끈적 혈액의 경고. 당뇨 망막병증?
네, 당뇨 망막병증이라고 하면 당뇨병 때문에 망막에 혈액을 공급하는 말초혈관에 염증이 발생하고 그것 때문에 망막의 손상이 찾아오는 질병이거든요.
예. 음.
결국 당뇨의 모든 합병증은 다 이 혈관과 관련된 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네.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정상인의 안저 사진은 이렇게 깨끗하게 혈관이 잘 보이지만 당뇨병성 망막병증 있는 분의 안저 사진을 보시면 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일어난 사진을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네.
정상적인 시야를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깨끗한 예, 사물들을 볼 수 있다면은 당뇨 망막병증이
음. 음.
아이고.
생기면 이런 식으로
아유,
아이고야.
시야가 변하게 되는 겁니다.
아유. 아, 막 속상하다.
이렇게 시야가 까맣게 변하기 시작하면 이미 치료 시기를 놓쳤을 경우가 많고 바로 실명에까지도 이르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사실 이게 합병증이라는 게 정말 무섭잖아요.
네네.
사실 이걸 다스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 식습관이 정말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정말 제일 중요하지.
예. 왜냐면 식습관 때문에 모든 게 음식도
음.
그래.
네.
잘 먹으면 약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이게
음.
독이야, 다.
독이 되거든요.
그리고 보면 우리 배도환 씨는 어떻게 식습관 조절을 잘 하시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아휴, 저 사실 부모님이랑 함께 살면서 이 식단 관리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에요.
음.
아, 제가 좀 출출하다 하면 어머니는 그 아사 직전인 걸로 알아들으셔가지고 밥 한 끼를 먹어도 이렇게
음. 어. 어.
푸짐하게.
너무 이렇게 많이 해주는 거예요.
어, 대단하시다. 너무 사랑하시니까.
지금은 안 그러시는데 예전에는 진짜 이렇게 퍼주셨어요.
어. 고봉밥, 고봉, 고봉밥, 고봉밥.
예. 예. 그리고 비빔밥을 말아도 저는 조그만 그릇에다 못 먹어요.
어, 음.
그래서 옛날엔 대접 이만한 데다가 막 양,
양푼.
그래.
양푼에다 넣어가지고 막 비벼가지고 먹고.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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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중독인가요, 그럼?
이야.
탄수화물 중독이 맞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좀 고치셨을 거
아.
지금은 이제 절반, 고- 공깃밥의 절반밖에 안 먹어요.
아니에요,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먹었지.
어.
탄수화물을 안 먹을 수는 없죠. 우리가 꼭 섭취해야 되는 삼 대 영양소 중에 하나잖아요.
어, 어,
그런데 한국인의 식습관은 사실 탄수화물에 집중돼 있기도 하죠.
어.
어, 대개 이제 우리나라 국민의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너무 탄수화물을 과잉되게 섭취되고 있다라고 조사된 바도 있고요.
네.
음.
이게 오십 세가 넘어갈수록 탄수화물에 기대는 비율이 더 많아지기도 합니다.
음.
적정한 탄수화물 섭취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섭취하고 있거든요.
음.
탄수화물을 먹으면 뇌에서 중독성을 나타내게 해줄 수 있는 도파민 분비가 일어납니다.
어.
우리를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해주는.
맞아.
그래서 탄수화물 중독이라는 이름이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한번 파묻히기 시작하면 계속 쌀, 빵, 떡을 계속 찾게 되는 거죠.